내가 정중하게 말씀드릴게. 가. 응? 노무현 아저씨 자리에서, 응? 나만 유심히 바라보고 대표 흥분하듯 죄인한테 사적인 감정으로 전화받고 못 따지고 못 놀아서 신고가 이거요. 내 몰골 잘 봐. 어디라고? 민주 단체성 연합 서비스를 내가 개인적으로 당하고 친구를 지금도 노무현 각하님 계셔? 응? 내가 정중하게 말씀드린다겠지. 가시라고. 응? 응? 이봐, 당신 내가 대체 뭐셔? 내 학대받은 전세돈 가져갔으면 말지. 뭐셔? 이천칠 년도 아니죠. 이천칠 년도 일을 지금까지 나 혼자 사내도 아닌 가시네가 당신 서장실에 앉아서 서글프게 울어. 내 법이 어찌가지? 이제, 이제 아셨어요?